예, 안녕하세요. 광안자모병원에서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로 일하고 있는 주영찬입니다.
두 개의 차이가 무엇인가요?
예, 보통은 이제 제왕절개 수술을 하게 되면 마취 방법을 결정하게 되는데 보통 전신 마취와 하반신 마취로 나뉘게 됩니다. 하반신 마취는 또 경막의 마취하고 척추 마취로 나뉘고 있는데 저희 병원에서는 주로 척추 마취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전신 마취는 혈관을 통해서 정맥 마취제와 근육이완제를 줘서 인공호흡을 하기 위해서 기관 내 삽관을 하고 전신적으로 약이 투여돼 가지고 수술을 할 수 있게끔 마취를 유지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반신 마취는 조금 쉽게 설명하자면 옆으로 산모분들이 돌아 누워서 새우등 자세를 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허리에다가 시술을 해가지고 아주 가느다란 바늘을 통해서 국소 마취제 주입해가지고 말 그대로 하반신 아래쪽 부분만 마취를 해가지고 수술을 그 하게끔 도와주는 게 척추 마취입니다.
장단점이 있다면
산모분들이 너무 불안해한다든지 본인이 하반신 마취를 할 수 없는 어떤 그런 상황이면은 전신 마취를 꼭 해야 합니다. 그게 아니면은 하반신 마취를 주로 시행하게 되는데, 하반신 마취의 최대 장점은 첫째, 산모가 깨어있는 상태로 있습니다. 그래서 아기가 태어날 때 소리를 들을 수 있고 아기를 태어나자마자 바로 안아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신생아에게 영향을 주, 주지 않습니다. 약이 전신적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신생아 곤란이라고 하는데 최소화할 수 있고, 어, 세 번째는 수술하고 나서 통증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애기한테 조금 피해가 갈 수도 있잖아요.
산모분들이 그런 걸 많이 걱정하시는데 다른 수술들은 미리 마취를 하고 수술 준비를 하게 됩니다. 소변줄 같은 것도 하게 되는데 제왕절개 수술은 그런 마취 약제가 애기한테 넘어가는 걸 최소화하기 위해서 스탠바이 한 상태에서 하기 때문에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마취를 꼭 해야만 하는 경우가 있어요.
하반신 마취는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준비하는데 시간이 걸리고 협조도 하고 이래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지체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체할 수 없는 그런 응급적인 상황에서 뭐 산모 출혈이 심하다든지 피가 잘 안 멎는 그런 병이 있다든지 산모 자체에 어떤 문제가 있을 때는 전신 마취를 해야 됩니다.
하반신 마취를 하게 되면은
산모분들이 이제 배가 나와 있기 때문에 자세 잡는 게 조금 불편할 수 있는데 그 자세를 최대한 저희들이 도와드립니다. 그때 좀 최대한 힘을 빼고 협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주사 바늘 자체도 저희 병원에서는 아주 가는 바늘을 쓰기 때문에 통증이 거의 없습니다. 거기에 대한 공포감을 좀 버리시고 협조만 해주시면은 아주 편안하게 할 수 있습니다.
마취 수술을 하게 된다면은
특별히 뭐 조심해야 될 건 없고요. 그 후에 뭐 합병증이라든지 그런 후유증 같은 게 있을 수는 있는데 그런 것들은 미리미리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들이 즉각적으로 대처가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게 나중에 이제 좀 안 좋다고 이제.
전신마취를 <laughs> 하게 되면 그 인공호흡을 위해서 기관 내 삽관을 하게 됩니다. 근데 보통 산모분들은 생리적 변화 때문에 기관지의 그런 점막이라든지 혈관도 많이 발달돼 있고 그래서 목이 많이 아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그 예방하기 위해서 약을 쓰고 있고, 만약에 그 이후에 수술 후에도 인후통 같은 게 있을 수는 있는데 그렇게 오래 지속되진 않고 말씀을 해주시면 다른 약제나 이런 걸 통해서 편안하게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은 환자분을 추천하는
아까 마취 방법이 이제 전신 마취하고 하반신 마취, 척추 마취가 있다고 했는데, 특별한 금기사항이 아니면은 전신 마취보다는 하반신 마취를 하는 것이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권유해 드립니다. 보통 이제 산부인과 선생님들께서 자연분만을 시도하다가 제왕절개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교과서에 보면은 위험 부담이라든지 아기한테 대한 그런 조사라든지 이런 거 보면 자연분만이 제일 좋은 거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왕절개 이렇게 돼 있는데, 실제로 지금은 보면은 자연분만 시도하다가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제왕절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 마시고 주치의 선생님들 잘 믿어주시고 잘 따라주시면은 최선을 다해서 뭐 수술하고 마취하고도 시행하겠습니다. 제왕절개 수술할 때 전신마취하고 하반신 마취의 차이점과 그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채널 구독, 동영상 좋아요 <laughs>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